오. 맛있겠다, 그치? 지난번에 한번 맛보고 이 차로 지금 <laughs> 완두콩.
아깝다.
어, 뜨거워.
물놀이 할 수 있어.
어, 밥 먹고 와서 물놀이 하자.
몰래요.
응, 쓰고 와, 가서. 쓰고 와.
좀 타, 타는데?
이거 하얀 옷 입고.
완두콩을 너무 좋아합니다. 완두콩을 좋아해서 지금 다 모두 <laughs> 완두콩.
너는 너 친구들이 좋아하니까? 어우, 뜨거워. 어우.
뜨겁다.
어, 이 색깔 변한 거.
어, 색깔 변한 거는 저기래.
콩 씹어좀 쓴다고.
아니 저거 뭐 나무도 좀 키우시고 이랬거든. 막 분재, 소나무 이런 거 조그만 거 예쁘게만 이렇게 모양 내서 하셨는데 어느 날 애들 탈출해가지고 그거 다 뜯어먹더라 애들.
음. 음. 염소, 염, 염소들이?
아, 진짜?
어,
아이고.
어, 아까웠겠다.
탈출해가지고 다 뜯어먹었어.
그거 진짜 고생해서.
어, 너무 아까워. 막 그런 거 팔면 한 오백만 원 나왔을 텐데.
하는 거야, 도대체?
하나.
아빠 그게 과자처럼 바삭바삭.
그럼 다.
오.
아니, 그 정도로는 안 되는데.
이제 주르륵 버리면 돼. 어, 주르륵 버리면 돼.
응.
아우, 좋다. 껍 까는 방법.
응.
그러니까 쪄서 먹어야 되지 않아?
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까서 까면 까서 먹으면.